싸겁다, 그치?
음.
어? 이제 벌써 갈 수 있나?
이제 미션 좀 할까? 지금 몇 개 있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어, 그래. 저기 못생겼지만. 응? 어, 되네.
어? 되네? 대장이? 어, 두 개밖에 안 지났는데?
어디야?
어, 대장이다.
어? 아, 그거 아니야.
자.
광고에서 나온 거.
아, 아르마딜로.
어.
웨들디들의 힘을 빌려 길을 막고 있던 게이트를 열었습니다. 자기 영역을 지키는 보스에게 맞서 싸웁시다. 가보자.
가보자.
대장.
어, 됐지?
음. 신우는 요렇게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미안. 생각이 안 나서. 어? 궁금하다. 한번 해보자.
꾹 누르고 있어. 우와.
와, 대박!
오. 어, 이거 뭐야?
어? 엄청 강력한 것도 있던데.
아.
에이, 몰라. 이걸로 해. 헉!
와, 다 풀어봐.
아빠. 저기 다 풀어봐. 커비는 절대로 못 들어온대. 아빠가 잘라봐.
어, 아빠 더 안 올라가진다.
와, 여기까지는, 저기까지는 어떻게 올라갈까?
따로 없나 보다.
아, 그냥 가자. 어? 저기 뭐지?
커비가 싫대. 어, 함정이다.
어?
함정이다.
함정.
장난감이었네?
어? 어? 누구지? 아!
아르마딜로. 아르마 파라파. 춤추는 등껍질 짐승. 자, 꾹 발사해서 꾹 누르고 있어봐.
응.
오. 오, 데미지 잘 받는다.
와, 대박.
어, 갇혔다.
어? 어?
흔들어! 어. 어, 계속 누르고 있어.
뭐야, 이게?
어, 공이다.
어? 아, 이거 사진 찍었었어야 되는데.
어?
대신 저공통에서 사진 나타났더라. 오!
오! 오!
아이, 그, 좀 더 가까이 다시 쏘면 되세요, 신우야.
오! 오! 안 돼! 아! 오!
아, 그때 점프해야 되는구나.
우와!
자, 지금이다.
지금 쏴!
와,
오! 아, 어, 오!
피해라.
오, 피해! 헤헤헤헤! 헤헤헤헤!
와,
헤헤헤헤! 헤헤헤헤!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저게
피해라.
뭐야? 안녕. 너는 이제 끝나버렸니 나. 레바바바바. 와우! 어! 우와. 아, 나 체력이 없는데 어쩌지? 으아! 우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빨리 공격해요.
빨리 공격, 빨리 공격, 빨리 공격, 빨리 공격, 빨리 공격! 으. 뭐야? 오, 뭐야? 오, 또 왔다! 자, 조심해야 돼. 와, 나한테 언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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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됐다.
어, 까불 때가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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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어렵다. 어, 어떡해, 나 어떡해.
빨리 싸워, 싸워. 엄살 부리지.
빨리 싸워, 빨리 싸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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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어, 됐다. 큰일 날 뻔했네. 어,
와, 드디어 구했다.
어,
내가 먹어야지.
블리자드 아이스. 와, 거, 프로스트 아이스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갔네?
어, 대박.
신아, 진정?
아, 좋겠다. 스테이지 클리어 하기.
해머로 쓰러뜨리기가 있네. 음,
그런데 아빠, 응? 저게 뭐 생겼는?
일단 거, 구름부터 생겼어.
저게 마지막 아니야.
마지막 이려나? 모르겠네.
응?
레드렁 금지구역.
아!
새로운 area를 발견했습니다. 납치된 에피린도 분명히 이곳에. 부디 무사해야 해, 에피린.
아, 여기 엄청 궁금하다.
음.
가보고 싶지.
아, 그래요. 가봐요.
진짜? 기회 준다?